ELW 상품이해. ELW란? ELW란 주식 warrant 증권이라고 하며 Equity Linked Warrant의 약자로 주식 및 주가지수 등의 기초자산을 사전에 정하여진 가격, 즉 행사가격에 사거나 팔 수 있는 권리로서 신종 금융상품입니다. ELW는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ELW의 가장 큰 특징이자 상품의 경쟁력은 레버리지를 가진다는 점입니다. 레버리지 효과라 함은 적은 금액을 투자함으로써 큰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경우를 말하는 것으로 주식에 투자할 때보다 적은 투자 금액으로 높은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효과를 말합니다. 콜 ELW는 기초자산이 상승할 때 기초자산의 수익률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높은 수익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레버리지 효과는 양날의 칼과 같아서 기초자산이 하락할 경우에는 콜 ELW의 가격 하락률이 기초자산의 가격 하락률에 비해 훨씬 클 수도 있습니다. 즉, 콜 ELW에 투자할 때에는 레버리지 효과로 인하여 기초자산 하락률에 비하여 훨씬 큰 손실을 기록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만약 주식 투자에 해당하는 동일한 금액을 ELW 투자에 투자한다면 주식보다 몇 배의 투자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매우 위험한 투자라는 사실도 유념하셔야 합니다. 그렇지만 주가가 하락하면 주식 투자는 주가가 하락한 만큼 손실이 커지는 것에 비하여 ELW는 투자 원금 손실로 투자 위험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즉, 주식 투자할 경우와 비교하여 동일한 기초자산의 주식수에 해당하는 금액만큼만 ELW 투자를 할 경우 주가가 하락할 때 주식은 주가가 하락하는 만큼 모두 손실을 보게 되나 ELW는 최초 투자 금액을 잃는 것으로 손실이 제한됩니다. 또한 주식 투자자는 ELW 매수를 통해 자신이 보유한 기초자산 가격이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움직임에 따라 발생하는 위험을 회피하고 보유자산의 가치를 일정하게 유지하는 위험 헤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ELW는 시장 상황에 무관한 새로운 투자 수단입니다. 활황 장세에서는 기초자산 상승이 기대되므로 콜 ELW에 투자하고 불황 장세에서도 기초자산 하락을 기대하여 풋 ELW에 투자함으로써 투자 수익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상장 ELW의 또 다른 중요한 특징은 유동성 공급자, 즉 LP가 존재하여 높은 유동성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LP는 관련 규정이 정하는 바에 따라 해당 ELW에 대한 매수 또는 매도 호가를 제시함으로써 투자자의 원활한 거래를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ELW 투자를 위해서는 기본 예탁금 1,500만 원과 투자자 교육 이수증 및 별도 거래 신청서가 필요합니다. 파생상품 거래 시 증거금 외에 기본 예탁금이 부과되고 있듯이 ELW에도 기본 예탁금 제도가 도입되어 있으며 이에 따라 최초 투자 시 1,500만 원이 필요합니다. ELW의 중요한 경제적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ELW는 레버리지 효과를 이용할 수 있는 신상품으로 투자자들에게 새로운 투자 수단을 제공하며 레버리지 이외에도 다양한 상품 특성을 가지고 있어 리스크 헤지 등 다양한 투자 수단으로 활용됩니다. ELW 1증권당 발행 가격이 1,000원 전후에서 결정되는 것이 보통이므로 소액의 투자로 고가의 주식을 다량 매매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으며 분산 투자에도 효과적입니다. ELW 발행자인 증권회사는 보유 주식을 담보로 ELW를 발행하여 보유 주식 활용도를 높이거나 위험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증권회사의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전체 증권시장 측면에서 보면 ELW 시장, 주식시장 및 옵션 시장 간의 다양한 형태의 차익 거래가 증가하여 균형 가격 성립이 촉진되고 가격 효율성도 증대하게 됩니다. 또한 주식 파생 상품의 가격은 향후 주식 가격을 예측할 수 있게 함으로써 주식시장만 존재하는 것에 비해서 가격 효율성이 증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ELW는 권리 종류에 따라 콜 ELW와 풋 ELW로 나눌 수 있습니다. 콜 ELW는 주로 강세장을 예상할 때 매수합니다. 콜 ELW는 만기에 기초자산을 권리 행사 가격으로 발행자로부터 인수하거나 만기 평가 가격과 권리 행사 가격과의 차액을 수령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ELW로 기초자산 가격 상승에 따라 이익이 발생합니다. 도표상에서 주가가 콜 warrant의 가격을 전환 비율로 나눈 값과 행사 가격의 합계액인 손익분기점을 넘어 상승하는 구간에서는 만기 평가 가격 상승에 따라 이익이 무한대로 증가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풋 ELW는 주로 약세장을 예상할 때 매수합니다. 풋 ELW는 만기에 기초자산을 권리 행사 가격으로 발행자에게 인도하거나 권리 행사 가격과 만기 평가 가격과의 차익을 수령할 수 있는 권리가 부여된 ELW로 기초자산 가격 하락에 따라 이익이 발생합니다. 도표상에서 주가가 행사 가격에서 put warrant의 가격을 전환 비율로 나눈 값을 차감한 손익분기점보다 하락하는 구간에서 이익이 발생하며 최대 손실은 warrant 매입가로 제한됨을 알 수 있습니다.
ELW 보유자는 권리 행사일의 기초자산의 만기 평가 가격과 행사 가격을 비교하여 권리 행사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ELW 보유자는 주로 권리 행사일에 기초자산의 만기 평가 가격과 행사 가격을 비교하여 행사 가치가 있는 경우 이익을 취할 수 있습니다. 반면 만기에 기초자산 가격이 불리하게 움직일 경우 권리 행사를 포기할 수 있는데 그때 ELW 매수 금액만큼 손해를 보게 됩니다. 즉, 콜 ELW의 경우에는 만기일의 행사 가격 이상으로 주식 가격이 상승할수록 ELW 매수자의 이익이 계속 증가하는 반면 풋 ELW의 경우는 반대로 주가가 행사 가격 이하로 하락할수록 ELW 매수자의 이익이 증가하게 됩니다. 최대 손실은 콜, 풋 마찬가지로 주식 가격과 무관하게 ELW 매수 가격으로 한정됩니다. ELW 만기에 발행자와 ELW 보유자 간 최종 결제 방식은 현금 결제와 실물 인수도 결제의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현금 결제는 만기일에 권리 행사 차금을 현금으로 지급하는 방식, 즉 행사가 가능한 경우 행사 가격과 만기 평가 가격의 차이를 현금으로 정산하는 방식을 말하며, 실물 인수도 결제는 만기일에 실제로 실물을 행사 가격에 사거나 팔 수 있도록 하는 결제 방식을 말합니다. 현재 ELW는 주식 5% 소유 지분 제한 등의 규제로 인하여 발행사가 현금 결제하는 방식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현금 결제 시 권리 행사 차금의 지급일은 권리 행사일, 즉 만기일부터 2영업일이 되는 날이 됩니다.